안녕하십니까, BlackShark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공부할 선물 시간이죠. 자, 지난주 종가가 얼마였냐면은 삼백오십오 점 칠오 포인트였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블랙샤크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갖고 목소리가 이렇게 고르지 못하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, 어, 지난주 종가가 삼백오십오 점 칠오 포인트. 선물, 선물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슨 매매를 해야 된다? 방향성 매매를 해야 된다. 그렇죠? 여러분들이 선물을 잘하기 위해서 방향성 매매를 해야지 변동성 매매를 하면 안 된다 그랬죠. 물론 안 되, 안 되진 않지. 하지만 여러분들이 페이크에 당해요. 페이크. 이 속임수에 많이 당한다고. 어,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터득한다 하더라도 이 선물 이 고수 반열에 올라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중, 중수 이상은 됩니다. 이 부분만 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굉장히 쉽게 쉽게 선물 매매를 할 수 있어요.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깨우친다면은 여러분들은 선물 매매, 이 파생 매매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주부터죠. 다음 주 매매를 할 때 무슨 매매를 해야 돼? 그냥 상승 매매를 하면 돼요. 상승. 매수 포지션이라 매수 포지션. 하락 베팅을 하면 안 돼요. 이유가 뭐다? 이십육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면 돼요. 어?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고 데드 크로스 시점이 발생하고 타점이 나오고 나서 하락 쪽으로 방향을 틀어도 문제될 거 없다고. 여러분들이 선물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 뭐냐면은 변동성 매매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고. 주식은 무슨 매매? 일방통행 매매. 선물은 무슨 매매? 방향성 매매. 상한가나 급등주 매매를 할 때 이때가 무슨 매매를 해야 된다? 변동성 매매를 해야 된다. 이 부분 여러분들이 확실히 인식을 해도, 이 자각만 해도 여러분들은 하수, 하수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. 이 부분 이해 못하면 십 년이 돼도 이십 년이 되든 그냥 하수에서 머물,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.